찬양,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clears throat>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비밀하신 말씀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제25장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제25장 1절에서 13절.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clears throat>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13절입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한 시간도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리었고, 이 예배 전체가 하늘의 상달이 되고 열납이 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clears throat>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영안과 심안과 지안 열어주시고 듣는 귀를 열어주사 인치듯 교훈하여 주시옵소서. 대언영과 보혜사 진리영과 통달영으로 함께 하시고 오직 진리의 생명의 말씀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께 부탁하옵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마태복음 제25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이 제목은 13절에 있죠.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해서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재림할 시기, 혼인잔치에서 신랑이 올 시기, 그런 모든 것은 언제 오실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깨어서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됩니다. 잠잘 때는 다 지나갔으니 깰 때가 되었도다 한 것처럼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되죠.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어있는 신앙은 마음의 감사함으로 항상 기도할 때 그게 바로 깨어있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깨어있는 신앙인지 아니면 잠을 자는 신앙인지 아니면 죽은 신앙인지를 알려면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감사가 나오는가. 항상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성령의 충만을 받게 되면은 마음에 감사가 넘치게 되죠. 그래서 항상 깨어 기도하기를 힘쓰라 그랬는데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깨어있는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골로새서 제4장 <clears throat> 골로새서 제4장 2절의 말씀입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기도를 항상 계속해야 됩니다. 기도를 쉬면 안 됩니다. 기도는 계속해야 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어야 된다. 감사 기도할 때 바로 깨어있는 신앙이라는 거죠. 다니엘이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으로 난 창문을 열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했습니다. 감사 기도.
그 바벨론의 포로 생활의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아니하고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잃지 아니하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했다. 기도를 쉬지 않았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우리도 역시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우리의 삶 전체가 항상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과 평강과 행복이 넘쳐나는 복된 삶이 되셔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감사함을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 철저한 믿음의 신앙, 마지막 때 깨어있는 신앙이 되셔야 된다는 겁니다. 언제 오실지 알지 모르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된다. 그 깨어 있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천국에 대한 비유의 말씀으로 열처녀 비유가 나옵니다. 열처녀. 10명의 처녀가 있었는데 5명은 미련하고 5명은 슬기가 있어서 신랑을 맞으러 혼인잔치에 들어가기 전에 신랑을 맞으러 갔는데 그 이스라엘 민족 당시에는 낮에는 신랑은 이제 여러 가지 하고 그 다음에 저녁에 신부 집에 와가지고 저녁에 혼인잔치를 한다고 합니다. 그 나라의 풍습이 그렇답니다. 저녁에. 그래서 저녁에 혼인잔치를 해야 되는데 그 혼인잔치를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준비하고 기다려야 되죠. 그래서 다 같이 등을 준비하고 등불을 켜서 빛을 밝혀줘야지만 불을 밝혀줘야 되는데 다 같이 졸았어요. 10명의 처녀가 다 같이 졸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신랑이 온다라는 소리를 듣고 깨어서 가보니까 등불이 기름을 따로 준비하지 아니하는 처녀는 등불이 모자랄 것 같으니까 빌려달라고 하는데 빌려주면은 둘 다 안 되니까 가서 사오라 하니까 사오러 간 사이에 신랑이 와서 혼인잔치에 들어갔다 하는 그런 내용이 됩니다. 여기 나온 성경에서 열처녀는 누굴 뜻하냐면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을 뜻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을 뜻한다는 거죠. 예수님 믿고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 오실 날을 바라고 소망 가운데 기다리는 모든 성도들은 열처녀입니다. 그런데 반씩 딱 나눠져요. 기름을 준비한 처녀가 있고 기름을 준비하지 아니한 처녀가 있다. 그러니까 혼인잔치는 천국인데 천국에 들어갈 사람은 기름을 준비한 사람이고 천국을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은 기름을 준비하지 못하고 등만 준비했던 사람이다. 결론은 기름이 있어야 천국에 들어간다 라는 그런 뜻이 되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천국에 들어갈 모든 조건 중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냐는 딱 한 가지, 믿음입니다. 믿음. 행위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걸 마음으로 믿고 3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나의 주님으로 모신 그 마음으로 믿어 의인에 이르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바로 그 믿음을 가진 사람이 바로 기름을 준비한 자요, 바로 그런 사람이 혼인잔치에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 그런데 왜 기름이냐? 기름은 또 성령을 기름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쏟아 부어주셔서 착한 일을 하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말씀이 나오는 것처럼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권능을 기름이라고 합니다. 즉 믿음은 내가 지식적으로 믿는다고 그러고 입으로만 믿는다고 그러고 그런 거 가지고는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은혜로 믿음을 가져야 그 믿음이 바로 천국 갈 믿음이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런데 그 믿음을 가지고 기름을 준비하게 되면 이 사람이 기름을 가졌는지, 즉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걸 알려면 어떻게 됩니까? 기름 하나 가지고는 불을 밝힐 수가 없어요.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그때를 어둠을 밝히는, 어두운 세상을 밝히는 빛을 발하는 빛의 사자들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기름만 가지고는 불을 밝힐 수가 없어요. 등이 있어야 됩니다. 등. 등에 기름을 담아야 그게 바로 불을 밝힐 수가 있게 된다는 거죠. 신앙과 신앙생활에 있어서 믿음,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 가지고는 빛을 밝히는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 다음에 행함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행함이 뒤따라야 바로 빛을 발할 수 있는 빛의 사자들, 빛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그런 말씀이 되죠. 그러니까 기름만 가지고는 불을 밝힐 수가 없고 또 등만 가지고도 역시 불을 밝힐 수가 없습니다. 예배 의식, 예배 종교의식이라든가 말씀과 기도와 찬양만 열심히 한다 해가지고 빛을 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인한 성령의 기름, 믿음의 기름을 채워줘야 빛을 발할 수 있는 거죠. 너희 빛을 사람에게 비추게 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하신 것처럼 빛을 비추는 것은 착한 행실입니다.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행실이죠. 그래서 열 처녀에서 다섯 처녀는 미련하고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데 둘 다 등까지는 준비했는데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계속 불을 밝힐 수 있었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갔고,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못해서 등불이 꺼져가기 때문에 빛을 밝히지 못해서 못 들어간 겁니다. 우리가 믿음의 성령의 기름을 바로 예배, 말씀과 기도와 찬양의 예배의 등에 담아 불을 밝혀서 착한 행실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빛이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빛을 밝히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삶이 되어서 바로 영원한 천국의 구원과 영생 복락을 얻는 마지막 때 깨어있는 신앙이 되어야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죠. 깨어서 근신하여 기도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기름으로 불을 밝히는 빛의 자녀, 빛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뜻이 되죠. 자, 열 처녀는 성도들을 말합니다. 교회들을 말한다 그랬죠. 고린도후서 제11장, 고린도후서 제11장 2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많은 전도한 그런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을 정결한 처녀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열 처녀는 정결한 처녀가 되어야 되는데 바로 성도들, 교회들을 말한다. 열 처녀. 기름을 준비한다는 것은 바로 믿음이라는 거죠. 믿음이 없이는 천국에 못 들어가니까 다른 것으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믿음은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생겨난 믿음, 그 믿음을 가져야 되죠. 요한복음 제5장, 요한복음 제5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할렐루야. 믿는 자는, 예수님을 믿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준다는 요한복음 말씀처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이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돌아가셨다는 게 마음으로 믿어지고 3일 만에 부활 승천하셨다는 것이 또한 마음으로 믿어지고 이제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 주님으로 모시고 주님의 말씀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명령대로 이젠 순종하며 복종하며 청종해 살 것이라는 단호한 결단을 내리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바로 영원한 생명으로 영생을 얻는 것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것이다. 할렐루야. 기름, 믿음이며 성령의 기름 부음입니다. 사도행전 제10장, 사도행전 제10장 <clears throat> 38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제10장 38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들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아멘. 예수님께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셔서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셨다. 예수님도 역시 그러셨다는 거죠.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그래서 기름은 성령의 능력을 뜻합니다. 바로 믿음은 입으로만 믿는 거 가지고는 되지 않거든요. 바로 행함 있는 완전한 믿음이 돼야 되는데 그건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불가능하다. 기름을 등에 담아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와 찬양의 등에 담아야 되고 또한 이게 불을 밝혀서 빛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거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는 겁니다. 입으로만 믿는 것은 안 된다는 거죠. 야고보서 제2장, 야고보서 제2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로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만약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믿었고 약속의 말씀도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75세 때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줄 땅이 있다. 하늘의 별과 같고 땅의 모래와 같은 엄청난 복을 줄 것이다. 그것을 아브라함이 믿었어요. 그 믿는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의롭게 여기셨죠. 그런데 믿긴 믿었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명령대로 떠나질 않아요. 아니, 믿긴 믿는데요. 떠나는 건 제가 곤란합니다. 내가 이 나이에 어딜 가겠습니까? 75세 때. 믿는다고 믿긴 믿어요. 마음으로 믿는데요. 근데 입으로는 미인하나, 입으로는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다고 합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 창조주 하나님이신 걸 믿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투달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믿음으로 나아가게 돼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갑자기 100세 때 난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그 히브리서에 보게 되면은 번제물로 아들을 바칠 때 죽는다 할지라도 다시 살리실 줄을 믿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들이 죽는다 할지라도 반드시 살릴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번제물을 드릴 때 직접 진짜 잡으려고 할 때 그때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이 양이 있었죠. 만약 아브라함이 믿긴 믿어요. 창조주 하나님이시니까 반드시 뭔가 있다. 죽는다 할지라도 다시 살릴 걸 믿는다. 그런데 번제물을 드리라는 그 말씀에 순종을 안 합니다. 그러면 그게 믿음이 온전한 믿음일까요? 행함 있는 온전한 믿음은 다른 겁니다. 믿음은 순종입니다. 믿음은. 자, 빛을 비춰야 됩니다. 바로 착한 행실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거죠. 바로 성령의 기름, 믿음의 기름을 등에 담아서 그걸로 어둠을 밝히는 빛을 비춰야 되는데, 빛을 비추는 것은 우리 성도들의 올바른 행실, 착한 행실입니다. 착한 행실.
그래서 교회를 다니고 예수를 믿는 성도들, 마지막 때 깨어있는 신앙은 감사함으로 깨어있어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착한 일, 선한 일을 행함으로 많은 사람에게 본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마태복음 제5장, 마태복음 제5장 <clears throat> 16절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할렐루야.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빛을 비추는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자, 에베소서 제5장 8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할렐루야. 이런 말씀을 통해서 깨어있으라. 열 처녀에 비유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을 준비하여 주님 오실 때, 신랑이 오실 때 끝까지 불을 밝히는, 빛을 비추는 그런 준비된 신앙이 될 때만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마지막 때 깨어있는 신앙으로 항상 감사함으로 기도하고 또한 아버지 성령의 기름, 믿음의 기름을 충만히 준비해서 항상 우리들의 모든 삶에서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빛의 열매는 빛을 밝히는 삶을 살아갈 때 주님 오실 때 항상 준비된 삶이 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깨어있는 신앙, 준비된 신앙, 마라나타, 언제든 주님 오실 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신앙, 그런 믿음의 성령의 능력과 권능을 소유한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신랑 되신 예수께서 찬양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예비하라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과 기름을 준비하여 끝까지 빛을 밝히는, 불을 밝히는 빛의 열매를 맺는 삶이 되어서 주님을 뵙고 주님 따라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감사함을 항상 깨어서 기도하게 하시고 빛을 발하는 성령의 기름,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믿음의 능력으로 빛을 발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